전북 지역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다소 주춤하는 모양새입니다. 하지만 방역당국은 사회복지시설 전수조사가 진행 중이고 성탄절 연휴가 있다며 긴장의 끈을 이어갈 것을 당부했습니다. 코로나십구 감염 우려에도 불특정 다수를 접촉해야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비대면을 지킬 수 없는 이들은 모두가 방역의 기본만을 지켜주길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민주당 소속 의원이 구십 퍼센트를 넘는 전라북도의회의 원내대표가 필요한지에 대한 의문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전북권 뉴스입니다.
김제와 순창을 중심으로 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 여파가 다소 주춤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사회복지시설을 대상으로 전수조사가 진행 중이고 성탄 연휴도 코앞으로 다가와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상황입니다. 보도에 박웅 기자입니다.
지난 십육 일부터 전북 지역 요양원과 요양병원, 사회복지시설을 대상으로 전수조사를 진행 중인 전라북도. 현재 절반 정도 조사가 마무리된 가운데 지난 주말 순창의 한 요양병원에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 사례를 확인했습니다. 집단 감염의 경우 최초 감염 경로를 찾기 어렵고 무증상 감염자도 많아 남은 전수조사 결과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공동체 내부에서 조그만한 이상 징후가 보였을 때 즉각 방역 당국과 함께 대응을 하는 내용이 가장 중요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사흘간의 성탄 연휴를 앞두고 방역당국은 종교 관련 만남과 모임, 젊은 층의 외출 자제 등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감염 재생산 지수가 이미 일 점 영을 넘어선 만큼 한 명의 확진자로부터 연쇄 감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단계 조정이나 또 행정 조치로 얻는 것보다 구성원들 각각이 지켜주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일 수 있다는 것을 이미 아시고 계시니까요. 종교계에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
한편 수도권을 중심으로 병상이 부족해 집에서 대기하는 확진자가 늘어나자 전라북도는 정부 방침에 따라 일부 병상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KBS 뉴스 박웅입니다.
코로나십구가 기세를 떨쳐도 시내버스 기사처럼 날마다 불특정 다수를 만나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구보다 불안할 법한 이들, 방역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서윤덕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삼십 년째 시내버스 기사를 하고 있는 빈형근 씨. 출근하자마자 체온부터 잽니다.
정상 체온입니다.
손도 소독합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하루도 거르지 않았습니다. 운행할 때는 마스크를 꼭 착용합니다. 승객들이 잘 썼는지도 꼼꼼히 확인합니다.
마스크는 잘 착용하시죠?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시민의 발인 만큼 많은 사람이 타고 내리지만 불안하다고 쉴 수도 없습니다. 오히려 퇴근 뒤까지 방역수칙을 지켜야 합니다.
쉴 때도 항상 저는 예방수칙을 잘 지키거든요. 저로 인해서 많은 시민들, 많은 국민들이 감염이 되기 때문에
전북 지역 시내버스의 하루 평균 이용객은 십삼만 명 남짓. 다행히 시내버스와 관련된 감염 사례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경력 일 년 반, 새내기 사회복지사 강민 씨가 복지관을 나섭니다. 차를 몰고 도착한 곳은 한 아파트. 장애가 있는 홀몸 어르신에게 김치를 전달하기 위해서입니다.
진안군 장애인종합복지관이에요.
예, 예, 예.
네.
아유, 고마워요.
네.
장애인 마흔 명에게 이 주마다 반찬을 건네는 일은 거리 두기를 삼 단계로 높인다 해도 그만둘 수 없습니다. 방역수칙을 꼬박꼬박 지키는 이유입니다.
대면 서비스로 할 수밖에 없는 서비스들이 있어서 어, 이제 뭐 마스크 착용 필수적으로 하고 이제 차에서 내리고 다시 탈 때 손소독제 하는 방식으로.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멈춰도 모두를 위해 멈출 수 없는 이들. 방역을 어떻게 하는지 묻자 이렇게 답했습니다.
특별한 것이 아니라 이제 사소한 실천에서 시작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손 씻기와 마스크만 잘 착용, 착용을 해주신다면은 머지않아 코로나는 극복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KBS 뉴스 서윤덕입니다.
전주지방법원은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꺾이지 않아 내일부터 다음 달 십일일까지 삼 주 동안 휴정한다고 밝혔습니다. 대법원 법원행정처가 전국 법원에 내린 휴정 권고에 따른 것으로 전주지법은 재판과 집행 기일을 연기, 변경하는 등 휴정기에 준하는 탄력적 운영을 각 재판부에 권고했습니다. 다만 구속과 관련, 구속 관련과 가처분, 집행정지 등 시급한 사건은 휴정 권고 대상에서 제외했습니다.
원내 교섭단체라는 용어 들어보셨을 겁니다. 국회뿐만 아니라 지방의회에도 소속 의원 수에 따라서 교섭단체를 구성하고 원내대표를 둘 수 있는데요. 상대도 없는 교섭단체 몫으로 한 해 천만 원 넘는 예산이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 안태성 기자입니다.
전라북도 의회 의원은 모두 서른아홉 명, 세 명을 뺀 서른여섯 명이 민주당 소속입니다. 교섭단체는 소속 의원이 여섯 명 이상인 정당만 구성할 수 있어 민주당이 유일합니다. 원내대표도 두고 있는데 부의장실 사이에 별도의 공간도 갖췄습니다. 구성은 했지만 상대가 없는 교섭단체, 원내대표가 과연 필요한지도 의문입니다.
원내에서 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 그 말씀에 동의도 일부분 합니다. 중앙당 내에서 개진해야 할 법안들이 또 있거든요. 지방의회법이라든지 그래서 그렇게 좀 활동을 많이 지금 현재 하고 있죠.
정당 간 이해 조정이라는 본연 업무와는 거리가 먼데 교섭단체 몫으로 한 해 천오백만 원이 쓰이고 있습니다. 모두 세금입니다.
의원들의 자리 늘리기, 그에 따른 어, 예산 늘리기라고 볼 수밖에 없고요. 어, 이런 것들이 개선되어야 확대된 그 지방자치가 제대로 어, 주민을 위해 쓰일 수 있다고 봅니다.
두 해 전 지방선거 때 대구 경북을 제외한 열다섯 개 광역의회에서 일당을 차지한 민주당. 기초의회까지 교섭단체 원내대표를 늘리는 등 몸집 키우기에 나서 애먼 세금만 낭비하는 것은 아닌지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KBS 뉴스 안태성입니다.
내부에서 발탁된 유용우 전북신용보증재단 이사장 후보자에 대한 전라북도의회 인사청문회가 오늘 열렸습니다. 도의회 농산업경제위원회는 의장이 추천한 세 명 등 열한 명의 인사청문위원회를 꾸려 유 후보자의 도덕성과 업무 능력 등을 검증했습니다. 모레 경과보고서 채택 여부를 결정한 뒤에 의장을 거쳐 도지사에게 청문 결과를 보낼 예정입니다. 아파트 가격이 급등한 전주 지역이 최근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된 가운데 군산에서도 아파트 거래 불법 행위에 대한 특별조사가 이뤄집니다. 군산시는 부동산 투기 세력이 전주에서 도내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는 이른바 풍선 효과가 우려된다며 신축 아파트의 시세 상승 추이를 집중적으로 살피기로 했습니다. 또 올해 거래된 아파트 가운데 가격을 거짓 신고했거나 관련 법을 위반한 사례를 발견하면 최대 삼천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할 계획입니다.
제주도에서 생산하던 한라봉과 천혜향 같은 만감류를 최근 전북에서도 많이 재배하고 있습니다. 제값받는 소득작물로 육성하기 위해 광역 공동 브랜드를 만들었습니다. 서승신 기자입니다.
삼천 제곱미터가 넘는 넓은 비닐하우스 안에서 한라봉이 자라고 있습니다. 농장주는 십여 년 전 국화 시설 하우스를 한라봉 농장으로 바꿨습니다. 기후변화로 난방비가 줄어 전북에서도 아열대작물 재배가 경쟁력이 있다고 판단한 겁니다. 일조량과 토질이 좋아 당도는 더 높습니다.
오히려 가격대가 높기 때문에 그 난방 비용은 가격대에서 어느 정도 적정하게 맞춰주기 때문에 경쟁력은 충분하다고 봅니다.
전북에서 한라봉과 천혜향 등 만감류를 재배하는 농가는 오십 곳이 넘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소량 생산에 품질을 알릴 방법이 없다 보니 어려움이 많습니다.
전라북도에서 나온다는 것을 알지 못하셔서 저희가 판매하는 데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전북에서 나오는 것의 맛을 아직 잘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
이 때문에 농협과 전북 지역 이십여 농가가 만감류 광역 브랜드 예담채를 만들었습니다. 품목 이름을 새로 정한 데 이어 규격화된 생산과 공동 출하로 경쟁력을 키우고 이마트와 하나로마트 등 대형 유통망도 뚫기로 했습니다. 품종 통일은 물론 새 품종 개발에도 나설 계획입니다.
생산에서부터 마케팅까지 지역본부 주도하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더 균일하고 어, 더 어, 어, 고품질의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도록 육성할 계획입니다.
당분간 거스르기 힘들 것으로 보이는 기후변화. 농업에도 이에 맞춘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KBS 뉴스 서승시입니다.
전라북도가 이른바 삼락농정의 대표 사업인 농산물 최저가격 보장제의 여덟 개 대상 품목을 내년부터 열네 개 모든 시군에 동일하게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최저가격 대상 품목은 가을무와 가을배추, 양파, 마늘 등 여덟 개 품목이며 지난해와 올해는 시군이 자율 선정했습니다. 전라북도는 개별 농가의 재배 품목이 시군 대상 품목으로 선정되지 않을 경우 사업 참여가 제한되는 자율 선정 체계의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농산물 최저가격 보장제에 따라 그동안 다섯 개 품목 천여 농가가 사십삼억 오천만 원의 차액을 지원받았습니다. 민주노총 전북본부는 오늘 해마다 노동자 이천사백여 명이 숨지고 십만여 명이 다치는데도 산재 처리 시일이 오래 걸리는 탓에 노동자들이 제대로 치료받을 권리를 보장받지 못한다고 비판했습니다. 민주노총에 따르면 업무상 질병 가운데 가장 흔한 근골격계 질병의 경우 산재 처리까지 길게는 백육십 일 넘게 걸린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민주노총은 이 때문에 재해 노동자와 가족들이 이중고에 시달리고 있다며 근로복지공단이 빠르게 재해 현장을 조사하는 등 구체적인 실천 계획을 제시하라고 촉구했습니다.
프로농구 전주 케이씨씨가 홈에서 원주 디비를 꺾고 파죽의 삼 연승으로 단독 일 위에 복귀했습니다. 빠른 스피드에 탄탄한 조직력까지 이른바 원팀 정신을 선보이며 이번 시즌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오중호 기자입니다.
경기 초반부터 빠른 드리블을 선보이며 상대의 기선을 제압하는 유현준. 백칠십팔 센티미터로 단신이지만 경기당 평균 이십팔 분을 전천후로 소화하며 활력소 역할을 톡톡히 합니다. 슛이면 슛, 패스면 패스, 심지어 가로채기까지 특유의 개인기를 구사하며 최근 상승세의 일 등 공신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정현이 형이 뭐 필두로 해가지고 다들 이기자는 마음이 강했고요. 감독님도 편하게 게임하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뭐 긴장하지 않고 선수들이 다 잘 나온 것 같아요.
연일 상대 골밑을 지배하는 우승 청부사 라건아와 타일러 데이비스, 여기에 코트의 사령관 이정현과 송교창의 원투펀치도 물이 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선수 득점 일 위와 리바운드 이 위로 이 라운드 엠브이피를 거머쥔 송교창은 공격과 수비를 넘나들며 전성기를 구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 기록보다는 이번 시즌 우승을 위해 경기마다 승리에 기여하겠다는 각오입니다.
어렵게 경기를 이끌어와가지고 이기는 건 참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에프에이는 이제 신경을 안 쓰고 있고요. 어, 무조건 이제 올해는 우승이 목표이기 때문에 우승 하나만 바라보고 가겠습니다.
전창진 감독은 모든 선수의 정신력이 좋고 약속한 플레이가 잘 이루어지고 있다며 우승을 향한 강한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KBS 뉴스 오중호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일회용품 사용이 급증하면서 쓰레기 처리 문제가 큰 골칫거리죠. 일회용 기저귀 대신에 천 기저귀를 공급한 뒤 다시 수거해 세탁 배달하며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전주 자활센터 사업단의 시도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오정현 기자입니다.
청기저귀를 처리하는 작업자들의 손길이 분주합니다. 애벌 빨래로 시작하는 세탁부터 건조와 다림질 등 분류된 작업만 다섯 가지. 전주 지역 자활센터 인근에 마련된 청기저귀 사업단의 공장입니다.
애벌 빨래를 하고 팔십오 도 이상 고온에서 세탁을 하고 그리고 다시 팔십오 도 이상의 건조기에서 건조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세탁 과정과 건조 과정에서 모두 살균 멸균이 되기 때문에.
취약계층 일자리 창출을 담당하는 전주 지역 자활센터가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운영해온 청기저귀 사업단. 아이의 건강을 지키고 쓰레기 저감, 일자리 창출까지 일석삼조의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매달 이만 원이면 청기저귀 수거와 세탁, 배달까지 가능하고 기저귀에 고유 번호를 수놓아 전용으로 쓸 수 있습니다. 최근엔 혹시 모를 오염을 막기 위해 세탁 안전성 시험 인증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어, 청기저귀는 아기가 자고 있는 시간에 빨아야 되기 때문에 많이 사용은 못해요. 이 시스템이 있었다는 거 알았다면 그때는 많이 쓰지 않았을까 싶어요.
불편한 시도, 환경을 생각하는 착한 도전을 실천하고 있는 전주 지역 자활센터. 아직까지 널리 알려지지 않아 조금은 더딘 그 걸음에 동참하는 마음들이 늘어나길 고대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오정현입니다.
다음은 케이비에스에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정읍시 삼성 콘크리트 공업에서 삼백만 원을, 무주 덕유산 로터리클럽에서 이백만 원을 맡겨주셨습니다. 남원시 도통동 발전협의회와 남원시청 남공회에서 각각 백만 원씩 기탁하셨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새만금 그린 뉴딜 특별위원회와 탄소중립특별위원회가 오늘 새만금을 찾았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신재생 에너지를 강조하며 탄소, 탄소 중립을 선언한 가운데 수상태양광과 해상풍력 예정지, 스마트그린 산업단지 등을 둘러봤습니다. 안호영, 김성환 두 위원장은 새만금 관련 에너지 전문가 간담회에 참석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철새를 통한 조류 인플루엔자 확산이 우려됨에 따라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전북지원은 철새 도래지 주변에서 낚시와 산책을 자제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농관원은 현재 고창 동림저수지와 동진강, 만경강, 금강 하굿둑을 고위험 지역으로 전주천과 김제 원평천 등을 중저위험 지역으로 분류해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지역에서 여전히 낚시와 산책을 하는 사람들이 발견돼 조류 인플루엔자 확산이 우려된다고 말했습니다. 고용노동부가 전국의 지방체육회에 대한 수시 근로감독 결과 노동관계법 위반 사항 이백십구 건을 적발한 가운데 전북에선 모두 여덟 건이 적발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북체육회 관계자에 따르면 연장, 야간, 휴일 근로수당 등 법정수당 미지급이 일곱 건, 근로계약서 미작성이 한 건입니다. 체육회는 이번 위반 사항과 관련해 후속 조치를 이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신고하지 않은 시설을 가동하는 등 규정을 어긴 대기오염물질 배출업체들이 적발됐습니다. 전북지방환경청은 올 한 해 대기오염물질 배출업체 여든네 곳을 점검한 결과 서른세 곳에서 마흔네 건의 위반 행위를 확인했습니다. 익산의 한 섬유제품 제조업체는 미신고 배출시설 열 개를 가동했다가 단속이 됐고 고장난 오염방지 시설을 내버려두거나 자가측정을 하지 않은 업체도 있었습니다. 전북환경청은 사안이 엄중한 다섯 건은 직접 수사한 뒤 검찰에 넘기고 나머지는 지자체의 행정처분과 과태료 부과를 요청했습니다.
익산 미륵사지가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고 한국관광공사가 주관한 올해 한국관광의 별에 선정됐습니다. 익산 미륵사지는 자체의 매력을 유지하면서 모범적인 K방역 사례로 발전한 관광지 부문에서 본상을 받았습니다. 올해 한국관광의 별 선정에는 전국 열일곱 개 시도에서 여든다섯 곳이 신청해 본상 네 곳과 특별상 두 곳을 놓고 경쟁했습니다. 전라북도는 백제왕도 익산이 이번 수상을 계기로 대표적인 여행 체험 관광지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태권도가 팔 년 만에 유러피언 게임 정식 종목으로 복귀했습니다. 태권도 진흥재단에 따르면 유럽올림픽위원회 이오씨는 태권도와 카누 등을 오는 이천이십삼 년 열리는 제삼 회 폴란드 크라쿠프 마오폴스카 유러피언 게임 정식 종목으로 채택했습니다. 태권도는 앞서 지난 이천십오 년 제일 회 아제르바이잔 바쿠 유러피언 게임 때 정식 종목이었지만 이천십구 년 제이 회 벨라루스 민스크 대회 때는 제외됐습니다. 아홉 시 전북권 뉴스를 마칩니다.
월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세계 랭킹 일 위.